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AMI 제이미 인사드립니다. 디지털 중독, 도파민 디톡스, 도파민으로부터 좀 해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좀 연구해보고 한번 도전해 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러분들 쇼츠에 쉽게 중독되시고 틱톡, 쇼츠, 릴스 부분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고 뭐 어렵다고들 얘기하셨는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보다 보니까 댄스 챌린지 내가 해야겠다. <laughs> 죄송합니다. 저 역시 많이 노출되어 있는 환경이다 보니까 내가 과연 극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거를 가지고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극복했습니다. 저만의 좀 몇 가지 규칙을 정해서 좀 슬기롭게 잘 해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장비가 많아요. 노트북도 여러 대가 있고 태블릿 PC도 여러 대가 있고 핸드폰도 갤럭시, 아이폰 둘 다 쓰고 있고, 저도 이제 이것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거나 제가 하는 업무나 일에 지장이 되게 막 이렇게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없더라고요. 보다 보니까 좀 몇 가지 규칙이 있더라고요. 크게 댄스가 있고요, 코믹이 있고 두 가지, 나머지는 그동안 봐왔던 알고리즘이나 구독했던 거에서 나타나는 것 같고, 여기서 또 보다 보면은 외국의 밈이나 외국의 코믹 영상이 나옵니다. 어떤 부부인데 천장에다가 풍선을 매달아 놓고 뭐 이렇게 쏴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들, 외국의 코믹 영상이 쇼츠에도 나오고 틱톡에도 나오고 릴스에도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볼 만큼 봤구나, 꺼야겠다, 그렇게 되고, 문제점은 이거였죠. 자려고 누워서 쇼츠를 5분만 봐야지 10분만 봐야지 했는데 2시간, 3시간, 4시간 <laughs> 봐버렸다. 밤을 새버렸다. 아무 생각 없이 넘기기에 너무 좋고 빠르게 계속 찾는 거죠. 근데 이것이 예전에 없었냐? 아니에요. 페이스북이랑 기타 채널에 모든 것들이 있었습니다. 또 뭐 게시판 같은 형태도 있죠. 업로드만 달랐을 뿐이지 쇼츠 영상으로 업로드 되냐, GIF 짤로 업로드가 되냐, 글로 업로드가 되냐, 이거에 대한 어떤 생산 컨텐츠에 대한 기반 형태만 달랐을 뿐이지, 저희가 옛날에 생각을 해보면은 카카오톡에 중독되었다고 하기도 하고 단체 채팅방에 중독되기도 하고, 예전에 생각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고등학교 때나 대학교 때나 새학기가 되어서 그룹 채팅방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제 오프라인에서 서로 소통을 하는 거 말고 친구들끼리의 단톡에서 다 얘기하고 말하고, 심지어 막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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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있는데 단톡으로 얘기하고, 이것이 이제 집에 가서 학원 가서도 밖에 나가서도 계속 보는 거죠. 보고 참여하고 보고 참여하고. 그때도 이런 문제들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는 이거의 형태가 약간 숏폼으로 올라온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그 단톡방에 되게 중독이 돼서 재밌잖아요. 같은 반 친구들, 대학교 친구들이랑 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친구들과 이렇게 조인돼갖고는 프로젝트 하는 기간에 뭐 사담하고 뭐 서로 웃긴 거 올리고 주고받고 할 때, 아, 이 단톡방을 나가야 되냐, 중단해야 되냐, 내가 글을 봐야 되냐, 아니면은 뭐 하루 지나면은 100개, 200개, 300개 쌓이잖아요. 몰아서 봐야 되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끊어냈는데 교회에 종교 활동을 하러 가면은 그룹별로 또 단톡방이 만들어져요. 어느 조직을 가든 어디 단체를 가든 뭘 가든 단톡방이 만들어지는 거지. 근데 여기에 눈팅만 하는 경우는 괜찮은데 내가 좀 글을 쓰고 정보를 올리고 뭘 알리고 좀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계속 그것만 보는 거야. 그때 이런 부분이 좀 저한테는 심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숏폼과 그룹별 단체 채팅방이랑 위험도를 봤을 때는 이게 더 위험해. 근데 지금은 이제 안 하죠. 지금은 왜 안 하냐 이렇게 지켜봤더니 너무 바빠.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이거 말고도 우선순위로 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지 못하고 있다. 뭐 요 정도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너무 중독돼갖고 고민된다고 얘기하지 마시고, 정말 중요한 업무가 오거나 중요한 일 아니면 좀 해야 될 것들이 다가오면은 자연스럽게 안 하게 됩니다. 중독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 역시 정말 중독에 쉽게 노출되어 있고 중독이 쉬운 또 환경에 있는데, 뭐 여러분 보세요. 뭐 제 할 일 열심히 잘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걱정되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자기 의지 뭐 그걸 안 봐야지 피해야지 이런 거보다는 자연스럽게 지나가는 현상일 것 같다. 그리고 도파민이 좀 나와줘야 이 각박한 사회에서 좀 살아가는 묘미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앞으로 뭐 챗 GPT라던가 기타 등등의 수많은 툴들이 나와요. 근데 거기에 또 우리가 중독이 될 수 있거든요. 분명히 챗 GPT 때문에 중독되었고 중독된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루 종일 그것만 하는 거죠. 저는 배민에 중독된 적이 있어요. 한창 팬데믹 코로나 시기에 시켜 먹어야 되잖아요. 계속 보는 거야. 재밌잖아요. 근데 요즘에 배민 시켜요? 저도 이제 잘 안 시키는데 그냥 가서 먹죠. 예전에는 진짜 배민 어플이 나왔을 때 아, 신기하죠. 가게 보는 재미도 있고 음식 보는 재미도 있고 배민에 한창 중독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배민에 중독돼서 일상생활이 못해요. 이거에 대해서 이슈화 되진 않았어요. 초기에 몇 개월 동안은 중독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배민 어플 툴을 잘 써. 그럼 필요한 것만 딱딱딱 시키고 나머지는 안 봐. 그냥 눈대중으로만 봐도 알 것 같아. 거기에 막 죽으라고 리뷰 남기고 옥신각신 하는 친구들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거는 지나간다. 야외 활동이 잦아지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배민 잘 안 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중독된 게 있어요. 이거 이렇게 3개를 먹었어요. 3일 동안 매일 한 통씩. 여기서 그 어떤 것에도 중독되지 않다가 여기서 무너졌다. 끝났다. 아, 그리고 이거 1년 내내 먹고 있어. 미치겠어. 제가 정말 나약한 사람이네요. 아, 프링글스는 못 참겠어요. 프링글스 참을 수 있으신 분 있나요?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적어주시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도 달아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퍼킹 크레이지 라저 대헷.